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은 언론단체 최초로 언론과 크리에이터를 결합한 미디어 크리에이터 교육과정을 신설하게 되었습니다. 뉴미디어 보도 환경 변화로 모바일 동영상 시청, 개인 콘텐츠 제작, 동영상 플랫폼 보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10대, 30대 영상 시청 환경이 스마트폰 60% 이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이용자들의 개인 시청이라는 패턴이 자리 잡고 있으며 사용 시간 조사 결과 유튜브 이용 시간이 총 333억 분으로 집계되었고 그중 유튜브는 모든 연령대에서 가장 많이 보는 앱으로 특히 50대 이상의 사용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SNS를 통해 제품 구매를 하는 소셜커머스 시대가 도래하고 있으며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트위터 등 SNS를 통해 정보를 접하고 구매하는 비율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자기 전문 분야별로 영상 콘텐츠나 텍스트로 제작하여 SNS를 이용한 홍보와 마케팅으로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뉴미디어 새로운 역할에는 미디어 크리에이터들과 함께하는 지역의 생생한 뉴스, 특산물 소개, 관광지 소개, 기존의 복잡한 절차 없이 미디어 크리에이터들이 신속한 뉴스 콘텐츠로 시청 트래픽을 극대화시킵니다. 기존 보도 방식이 5개 단계로 이루어졌다면 변화된 보도 방식은 3단계로 이루어져 더 이상 언론사에 참견 없는 국민 가치 시대에 맞는 여론 시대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영상 콘텐츠의 장점은 누구나 쉽고 빠르게 뉴스의 본질을 파악하고 몰입도가 높다는 점입니다. 영상 뉴스 제작의 환경적인 변화로는 시청자들의 지인을 통한 포털, SNS, UCC 동영상 공유로 영상 구독자 확산과 시청자들은 방금 본 후원자의 영상과 관련 있거나 유사한 영상을 추가 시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과거 언론사를 통한 보도자료와는 달리 대중들의 공유를 통한 노출 확산으로 시청자들에게 다이렉트로 보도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 형식으로는 뉴스 형식으로든 현장 취재를 통한 뉴스 보도 형식의 영상, 리포터 형식인 미디어 크리에이터를 활용한 인터뷰 형식의 영상, 홈쇼핑 형식으로든 쇼핑 크리에이터를 활용한 홈쇼핑 방송 형식의 영상과 MC 교양 형식으로는 전문 패널들과 MC를 활용한 예능과 교양, 프로그램 형식의 영상입니다. 문화, 미디어, 쇼핑, 여행 크리에이터는 지역 홍보대사 역할과 지역 시민들이 공감할 만한 콘텐츠 제작으로 시청 트래픽을 극대화시킵니다. 또한 자체 보유 특화된 소셜커머스 222개 쇼핑몰의 중소기업 제품과 농수산 제품, 특산물 등을 쇼핑 방송으로 제작하여 판매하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됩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 크리에이터 기자단과 영상 콘텐츠 공유로 시청 트래픽을 극대화시킵니다.
또 영상 콘텐츠의 모든 장르를 섭렵할 수 있는 모든 분야의 크리에이터인 전문 분야의 크리에이터 육성과 더불어 미디어 크리에이터, 부동산 크리에이터, 홍보 크리에이터, 문화 크리에이터, 기부 크리에이터 등 산업 전반의 다양한 분야로 점진적 확대 진행 예정 중입니다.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 홍보 플랫폼인 네이버TV 3개 방송국에서 26개 채널을 보유하고 있으며 네이버 블로그, 카페, 포스트에서 각각 17개 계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음 카페, 카카오스토리, 카카오TV, 트위터, 링크드인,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다양한 홍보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크리에이터 전문 방송 피플TV와 월간 국민의 소리 인터넷 신문과 함께 SNS 팔로워를 현재 40만 명 보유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새로운 지식산업 한 분야로서 미디어 크리에이터가 지역 및 업체의 홍보와 마케팅을 도와주어 경제 활성화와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 도움을 드리고자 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